바로 제출하면 됩니까? 됐습니까? 네. 간단하게 오늘 백부를 사전에 요구하신 기자님이 계셔서 잠깐 말씀도 좀 드리고 질문도 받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면 말씀해 주세요.
예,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까? 예. 방금 저희가 임시국회 소집 요구서를 제출했고요. 회기는 4월 30일부터 5월 29일까지로 30일간으로 해서 제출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시겠고, 특히 오늘 우리 당 원내대표인 홍익표 원내대표의 공개 최고위 발언도 있었는데요. 바뀐 국회법, 그러니까 21대 들어오면서 바뀌었던 국회법에 따르면 지금 2월, 3월, 4월, 5월, 6월, 8월엔 임시회를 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회법 조항 5조의 2입니다. 이 조항의 제목은 연간 국회 운영 기본 일정입니다. 그러니까 법에 이미 5월 임시회를 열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럼 5월 임시회를 이렇게 열 때 본회의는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조항은 국회법 76조의 2에 따라서 의사 일정을 작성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임시회 기간 중에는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에 임시회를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회의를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5월 달에 임시회를 국회가 소집하도록 국회법이 되어 있고, 이렇게 소집되는 임시회의 경우에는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에 본회의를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법상 잡혀있는 일정을 변경하고 싶다면 의장이 각 교섭단체 대표의원, 그러니까 원내대표죠. 원내대표가 협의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뭐 협의 제대로 되지 않고 있으니 의장은 원칙대로 목요일 날 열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5월 2일 날 이 법에 따라서 본회의를 좀 열어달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의장이 이를 거부할 경우에는 국회법을 위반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의장님은 국회법을 위반하지 말고 국회법이 정한 바에 따라 임시회와 본회의를 운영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미 저희 원내대표가 그런 얘기 했습니다. 만약에 이런 국회법이 무시된다면 국회의원들의 정당한 직무 권한이 침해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의장님이 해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2일하고 28일 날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협의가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이 이 국회법에 따라 2일과 23일 날 해야 됩니다. 목요일이 23일이라서요. 23일 날. 근데 하여튼 저희는 협의를 해서 28일 날 하는 것도 좋으니까 무조건 2일은 열어주시고 협의 여부에 따라서 23일 또는 28일 날 또 열어주셔야 된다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오늘 제출한 취지, 또 관련된 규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혹시 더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십니까?
네, 저 YTN 정유인데요. 우선 저 딴 게 아니라 지금 여당에서는 구체적으로 좀 어떤 입장인지 계속 소통해 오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일 최신 입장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운영위 소집을 위해서 2일 전에도 통화를 했는데 5월 임시 국회나 또는 상임위 운영에 전혀 협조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고, 그 이후로 구체적인 법률 안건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본회의나 상임위가 열릴 경우에 본인들에게 그렇게 이롭지 않은 그런 법안들이 심사나 통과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좀 추상적이고 모호한 입장을 보이셨습니다.
그럼 이게 민주당의 단독 소집이 맞는 건지 단독 소집까지 이르게 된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단독 소집의 형식을 띠고 있지만 정확한 내용은 국회법에 따른 소집 절차를 진행해달라고 요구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제가 조문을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미 국회법에는 5월에 임시국회를 열도록 되어 있고요. 임시국회가 열릴 경우에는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에 본회의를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일정을 변경하려면 여야 교섭단체 대표, 즉 원내대표 간의 협의가 있고 의장이 그를 따라야 된다는 건데, 현재 협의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 법으로 정한 일정대로 진행이 되는 것. 이거는 뭐 우리 당의 일방 그게 아니라 이미 합의하여 처리됐던 국회법에 따른 절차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상임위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 가지 그 17개 상임위가 다 이 임시의 법에 따라서 민주당이 단독
네, 저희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20대 국회 말미에 저희 당이 일하는 국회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막 발제도 하고 총선 공약으로 삼았습니다. 기억나실 겁니다.
예.
그래서 21대 총선에, 그러니까 총선이 끝나고 나서 21대 국회를 구성하면서 그 당시 발의했던 법안의 내용 중에 일부를 반영해서 국회법을 개정을 좀 했습니다. 국회법을 좀 개정을 했고 그 내용이 상임위 일정과 임시회 일정을 법에 못을 박는 거였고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상임위와 임시회가 운영되고 되는 걸 원칙으로 하되 뭐 여야 원내대표 간의 협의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일부 조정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시스템이 바뀐 겁니다. 그동안은 여야 합의가 그렇게 원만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법 조항을 앞세우진 않았지만 이제 얼마 안 남은 시기에 저쪽과 협의가 전혀 진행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법을 좀 앞세워서 법대로 하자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법 바뀐 거에 보면 상임위도 임시회가 열리면 매주 화목에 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문을 혹시 궁금하시면 저희가 문자나 이런 걸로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조문을 딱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그리고 구체적으로 법안들은 계속 말씀해 오시긴 했는데 만약 본회의 열리면 뭐 어떤 법안 위주로 좀 준비하시고 계신가요?
저희들이 핵심적인 법안 하나는 이태원 특별법에 대해서 이미 대통령이 재의요구를 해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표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저희들이 민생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얘기했던 전세사기 피해 지원 특별법 개정안입니다. 정부도 인정하다시피 지금 전세사기 피해자가 15,000명 정도로 늘어났고 제대로 된 대책이 마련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개정안이 좀 처리돼야 된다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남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채수근 해병에 대한 특검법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저희들이 좀 처리를 하겠다. 이것도 법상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패스트트랙을 국회법상 지정을 했기 때문에 부의간주가 된 상태예요. 처리하는 게 국회법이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처리 안 하겠다고 하는 것조차도 국회법을 위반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있으십니까? 네. 잘 써주시고 조문이 필요하시면 아까 제가 조문 번호를 다 불러드려서 찾아보시기 어렵지 않을 텐데 필요하시면 저희 의원실이나 이렇게 원내행정실로 연락을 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